안녕하세요. 오늘 하실 표현입니다. 제가 아이폰을 새로 샀는데요. 만약에 요즘에 액정이 이렇게 깨져서 사람들이 엄청 슬퍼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파토나다에 대해서 어, 알아볼까 합니다. 자, 파토나는 것만큼 안 좋은 게 없죠. 뭐 관계라든지 일명. 그 다음에 컴퓨터가 파토났다는 건 뭐예요? 컴퓨터가 산산이 부셔졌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뿐만 아니라 뭐예요? 눈물이 터져나오는 것도 어찌 보면 그 안에 있던 것들이 자, 자기 자기 부셔서 뭔가 터져나올 때 파토났다는 말 쓰죠. 그죠? 물론 이런 말 써, 써야 되지는 않지만 이런 뉘앙스가 비슷한 게 있는 게 뭐가 될까요? 자, 오늘 하실 내용은요. 자, 바로 어떤 덩어리가 잘게 잘게 어, 부셔져서 어, 하나하나로 이렇게 쪼개지는 것 같다가 break down이 되겠습니다. 저번에 언급해드렸듯이요. down은 그렇게 긍정적인 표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부정적인 것들이 많은데요. 무조건 다 부정적으로 쓰냐 그런 것도 아니고요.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일 우려하는 게 뭐예요? 컴퓨터가 깨지거나 뭔가 완전히 산산이 부러질 때 우린 broke dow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. My computer just broke down. 내 컴퓨터 부서졌어. 두 번째는 뭐야? Eventually. 결국에 broke down in tears. 눈물이 뭐야? 터져나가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? 그냥 찔끔찔끔 우는 게 아니라 엉엉 이제 우는 걸 갖다가 자, broke down in tears라고요. 세 번째 건 뭐겠어요? 세 번째 거는 어, 어찌 보면 어, 자, 어떤 내용들을 갖다가 잘게 잘게 부셔서 어, 내놓는 거기 때문에 자, 어떤 것을 결론에 이끌다 되겠습니다. 자, let me break it down for you. 내가 널 위해서 결론해 줄게. 즉, 내가 널 위해서 설명해 줄게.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네요. 자, 오늘 하실 표현. 자, 어떤 덩어리가 잘게 잘게 부서지는 어, 표현. My computer just broke down. I eventually broke in tears. Broke down in tears. 자, let me break it down for you. 오늘 아주 좋은 표현들 많이 많이 배우게 됐네요.